시작하면 한다니까.
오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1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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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개.
아니, 합쳐서 하지 마.
합쳐서 안 하지.
나 한 개부터 하자.
알았어, 알았어.
진짜 간다.
50개 도전이다.
오, 쉽게.
될 때까지 해. 어? 뒤에 송아 조심하고. 시작.
시작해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. 아, 니 안 되겠?
아니, 9개야.
아니, 안 되겠는데?
아니, 할 수 있어.
50개 돼. 아니, 야, 잠깐만 있어봐봐. 니 지금 힘들지?
아니, 힘들어.
그만하자, 그럼.
아, 싫어.
몇 개 할 거라고, 몇 개?
포기하지 않을 거야, 50개.
50개? 안 될 것 같은데.
아니. 해?
화이팅!
화이팅! 시작.
자. 하나, 둘. 에이, 야.
아, 할 수 있어, 이제.
아빠가 고개 숙이라더나, 들으라더나.
아, 들어.
고개를 딱 정면에 봐야지 잘 된다고.
시작할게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11, 12, 13, 13개. 아,
다시 할게.
어?
다시 할게.
알았어.
시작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다리 미끌렸다. 인정, 인정, 인정.
알겠어.
송아야, 니 많어. 괜찮아. 조심해라.
할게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5개. 안 되겠다. 50개는 어렵겠다.
아, 괜찮아.
끝까지 할 거야. 야, 35개나 했는데 그 정도면 뭐 오늘 성공했다.
시작할게.
원래 니가 하나도 못 했다 이거. 보자. 땀나네.
아, 진짜.
화이팅!
에.
아, 큰일 났네.
아, 왜?
송아야, 니는 뭐하노? 글로 왜 가노? 송아야, 송아야,
아니지야.
조심해. 졸로 갔어, 시야.
자, 간다.
응.
좀 쉽게.
어.
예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. 성공! 잘했어. 야, 일로 와봐. 기분이 어때?
좋아.
좋아? 야, 김건호. 너무 멋진 거 아니야? 진짜 50개를 다 하면 어떡해.
50개 했어.
야, 이제 100개 준비해.
아, 왜?
안 되겠어.
아니?
일단 오늘은 그럼 50개. 수고했어.
아니야.
화이팅, 화이팅 하고. 고생했어. 아, 멋져, 멋져. 오케이.